네, 안녕하세요. 잭스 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룬 같은 경우에는 먼저 간단하게 보면 집중 공격, 승전보, 민첩함, 최후의 일격, 그 다음에 돌발 일격, 끈질긴 사냥꾼, 그 다음에 공격 속도, 적응력 능력치, 방어력이 좋습니다. 상대편의 AP가 4명 이상이거나 뭐 3명인데 AP 딜이 너무 세다 그러면은 방어력 대신에 마법 저항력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거의 고정으로 가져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너 잭스가 아니고 정글 잭스 같은 경우에는 집중 공격이 좋고요. 라인 잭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정복자 같은 거 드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정글 잭스 같은 경우에는 전투 개시 4초 후이기 때문에 갱을 갔을 때 바로 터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중 공격을 들어주는 게 정글 잭스는 더 좋습니다. 그리고 승전보 같은 경우에는 잭스가 체력템을 많이 사기 때문에 당연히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초반에 공격 속도 부족한 거를 민첩함으로 채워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 막타 칠 때 이제 딜을 좀 더 올리기 위해서 최후의 일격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배 쪽에서 초반에 잭스의 부족한 딜을 조금 더 이제 보충해 줄 수 있는 돌발 일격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정글 잭스로서 이제 빠르게 갱을 가줄 수 있고 빠르게 합류해 줄 수 있는 끈질긴 사냥꾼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잭스 Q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Q 스킬은 1렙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초고요. 목표를 향해 도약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드도 이렇게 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편 챔피언도 탈 수가 있습니다.
덤벼보아라.
타면서 때리죠. 그 다음에 우리 편 챔피언도 이렇게 도망칠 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수정 요거 있죠? 빨간 거 터트리면 터지는 거, 요것도 탈 수가 있어요. 탔는데 안 터지죠.
짜잔, 내가 돌아와.
아주 좋아요. 그래서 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망을 갈 수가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수정초 있죠? 어디 있냐? 요것도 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 터지죠? 도망갈 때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상대하지.
그래서 수정초도 타고 이제 빨간 것도 타고 그 다음에 우리 챔피언, 그 다음에 적 챔피언 이렇게 와드 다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레벨이 올릴수록 재사용되기 시간이 많이 줄어들어요. 1초 줄어들고 1초 줄어들고 1초 줄어들고 1초 줄어들어요. 그래서 5렙을 찍으면은 이게 재사용되기 시간이 6초가 되기 때문에 뭐 상대편이랑 이렇게 전투를 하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우리 편 2초 1초 이렇게 남았죠.
시작.
우리 편 타면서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Q는 어쨌든 레벨이 올라갈수록 줄어들고 데미지가 올라가고 와드, 그 다음 상대편 챔피언, 그 다음에 아군 챔피언, 그 다음에 이런 수정초들 이런 거 다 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이런 거 다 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참 바위게는 당연히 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꿀열매 나오잖아요.
덤벼보아라.
꿀열매도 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잭스 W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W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기본 공격이나 도약 공격 시 추가 마법 데미지를 입힌다. 마법 데미지고요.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은 1렙은 재생 대기 시간이 7초예요. 보시면은 이제 평 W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평타를 쳐볼게요.
짜잔,
느리죠. 그죠? 근데 W를 중간에 평 W를 누르면 이렇게 빨리 나갑니다. 요거를 숙지해 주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보통 콤보를 쓰냐면은 Q로 접근해서 평 W 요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내가 상대하지.
네, Q로 접근해서 평 W 요렇게 두 번 나갔죠 방금. Q로 접근해서 평 W, 여기 2 스택이 쌓인 거예요. 보시면 평, 평 느리죠. 그죠? 근데 Q로 접근해서 평 W를 치면은 엄청 빠르죠.
내가 상대하지.
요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 W 같은 경우도 1렙은 7초, 2렙은 6초, 그 다음 3렙은 5초, 4초, 3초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잭스의 주요 딜인 W가 3초까지 떨어지니까 이제 잭스는 후반 왕기로 갈수록, 후반으로 갈수록 굉장히 왕기 캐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잭스의 이제 반격 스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반격 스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2초간 한 개 찍으면 레벨, 그 재사용 대기 시간이 16초예요. 자, 누르면은 2초 동안 돌리다가 후두둑 놓습니다. 후두둑 놓을 때 주변이 스턴이 들어가요. 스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때 동안 기본 공격도 다 회피가 되고 상대편 기본 공격 다 회피되고 광역 스킬로 받는 피해가 25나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E를 돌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는데 E를 돌리자마자 바로 풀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얘를 기절시키고 싶어.
짜잔! 내가 돌아와.
근데 얘를 옆에서 E를 돌렸어. 바로 안 풀려요. 1초가 지나야지 풀립니다. 이거는 여기 적혀져 있지는 않아요. 보시면은 이게 다시 한번 더 누르면은 이제 이게 그 스킬이 이제 그거 되거든요. 보시면은 E를 누른 다음에 이 시간이 있어요. 이 시간이 없어져야지 풀릴 수가 있어요. 이 시간이 바로 못 풀어요. E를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풀리는데 이 시간이 1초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얘를 바로 기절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E를 먼저 돌리고 1초 뒤에 들어가서 바로 스턴을 먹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누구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거 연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바로 스턴 먹이고 싶으시면 멀리서 돌리다가 들어가서 스턴을 먹여라. 근데 바로 스턴 먹이고 싶지가 않다, 좀 더 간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들어가서 평 W 해준 다음에 E를 돌리시면 됩니다.
내가 상대하지.
아시겠죠? 요게 잭스의 이 팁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잭스의 마지막 궁극기에 대해서인데요. 궁 같은 경우는 궁을 안 찍으면 잭스는 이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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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이렇게 때리는데요.
덤벼보아라.
궁을 찍게 되면은 보시면 평, 평, 빵, 평, 평, 빵, 평, 평, 빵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세 번째 공격마다 쿵쿵 따라 그래서 추가 마법 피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공격 준비 완료.
그리고 궁을 사용했을 때는 8초 동안 방마저가 많이 증가해요. 방어력 증가하고 마법 저항력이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잭스는 아이템을 살 때도 이따 말씀드릴 거지만 체력템을 많이 사면 좋아요. 그래서 궁을 키면 방마저가 증가하고 체력은 아이템으로 얻고, 그러면 잭스가 굉장히 탱탱해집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십니다.
네, 이제 잭스의 가장 중요한 이제 잭스의 아이템에 대해서인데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게 거의 쓰레기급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거의 쓰레기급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잭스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잭스를 배우고 싶은 브론즈, 실버, 골드 분들은 이대로 아이템을 사시면 절대 안 돼요. 어떻게 사셔야 되냐면은 처음에는 파란 강타나 이제 빨간 강타, 이거는 개인의 취향이고요. 무조건 잿불거인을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모든 상황에선 잿불거인을 가는 게 좋아요. 피갈기손 사지 마세요. 잿불거인 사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뭐 사냐, 총검 사냐, 구인수 사냐 이런 거 사시면 안 되고, 헤르메스 신발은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잭스는 들어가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CC기를 거의 무조건 맞아요. 그래서 헤르메스를 사주시는 게 좋고, 두 번째 아이템은 3일째 사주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뭐 돈이 500원 있다 이러면은 뭐 루비 수정을 사주시는 게 좋고요. 당연히 뭐 400, 뭐 350원 있다 당연히 그러면 이게 좋고요. 뭐 800원 있다 그러면 요거 두 개 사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1050원 딱 있다, 1100원 있다 이러면 이거 사주시는 게 좋고요. 1250원 이상 있다 그러면 요걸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부터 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부터 사지 말고 돈이 되는 대로 요거부터 맞추면서 요거를 올려주시면서 요걸 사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 돈 사이에 있다고 하면 요거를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초반에 만화 있어봤자 그렇게 싸움에 도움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부터 올려주시면서 요거를 섞고 그 다음에 요거를 올리면서 요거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3일체를 올리시면은 쿨감이 3일체에 20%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Q나 W 만렙 시에는 이게 3초에서 2.4초로 줄어들고, Q 같은 경우에는 아까 6초에서 4.8초로 줄어들어요.
내가 상대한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들어가서 평 W 하면서 반격 돌리면서 이렇게 하다가 좀 아닌가 싶어, 상대편이 좀 많이 와, 그러면 우리 편 타고 이렇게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쿨이 4.8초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돼요. 3일체가 되면은. 그래서 템은 요렇게 나왔을 때부터 잭스가 굉장히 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그리고 중간중간에 충전의 물약이 이게 사냥꾼의 물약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다음에 세 번째 템은 뭘 가야 되느냐, 요림의 주먹 쪽에 템을 가주시는 게 좋아요. 요림의 주먹이 보면은 공격력이랑 체력이랑 같이 붙어 있는데 요거 쪽에 템을 사주시는 게 좋아요. 적어도 스테락, 거대한 히드라나 그리고 이제 스테락은 거의 약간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뭐부터 올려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조금 더 탱을 해주시고 싶으면 당연히 스테락부터 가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스플릿을 조금 더 해야겠다 그러면 요림의 주먹에서 뭐 티아멧, 그 다음에 이거를 거대한 히드라부터 완성시켜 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거대한 히드라를 완성시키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테락을 완성시키면은 맨 마지막 템으로는 그러면 뭐가요? 이러는데 AP가 상대편이 너무 세고 우리 편에 힐러가 있다 이러면은 정령 영상 가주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다, 상대편의 AP가 크게 무섭지 않다 그러면은 수호천사를 사줘서 한 번 더 살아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니고 뭐 굳이 살아날 필요까지 있나, 그냥 들어가서 싸워도 안 죽을 것 같다 이러면은 란두인 같은 걸로 상대편에 이제 기본 공격 감소 이런 거 시켜주는 것도 네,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뭐 들어갔을 때 이제 슬로우를 이렇게 먹여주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짜잔, 내가
네, 그래서 란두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슬로우가 붙기 때문에 뭐 요걸 해주시는 것, 란두인 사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스킬 콤보는 네, Q, 평, W, 그 다음에 히드라 이렇게 하면 히드라까지 빠르게 나가요.
이거 보아라.
공격이 보시면은 Q 평 W 히드라 이렇게 누르면 굉장히 빨리 나갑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Q 평 W 히드라 이러면 3타가 그냥 바로 들어가죠. 네, 요렇게 평캔을 하는데 써주시면 좋습니다. Q 평 W 평 느리잖아요. 그죠? 근데 히드라를 섞어주시면 Q 평 W 히드라 이러면 3타가 바로 나갑니다. 요렇게 잭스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